선생님, 저희의 예상이 딱 맞아떨어졌습니다.
네. 맞아 떨어졌습니까?
호석이었습니다.
아!
1, 2, 3.
안녕하세요. 둘셋 스튜디오입니다. 예.
예, 소리 질러! <laughs>
워후. 워후. 지금 가족들이 있기 때문에 아주 조용히.
뭐야? 누구는 가족 없어요?
어머니 잘 지내시죠?
아니, 뭐 하는 소리야, 지금?
안부. 가족 안부 먹기. 흥분하면 안 된다. 침착하자. 가능할까? 가능? Map of the Soul 7 Outro Ego.
심호흡 좀 하고
아, 호석. 호석. 아, 내 심장. 정말 네, 봅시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근데 벌써부터 미소가 떠나지 않아.
호석아 날 죽여도 돼. 호석아 날 죽여도 돼.
We are now going to progress to some steps which are a bit more difficult.
어?
Ready?
둘, 셋, begin,
Set and begin.
And begin.
begin.
결국 가네, 이거.
그렇지. 이래야, 와.
와, 야, 잠깐만. 이게 뭐야?
어머, 미쳤다.
나 지금 광대 올라갔어. 어떡해. 아, 이걸 이렇게 다 자기들의 옛날 페르소나들을 갖고 와가지고, 야, 비트 뭐야? 죽여줘, 제발. 날 죽여줘.
어,
정호석이다. 야, 제이홉이다. 제이홉이야. 이건 제이홉이다.
아, 노래 너무 좋아.
미쳤나봐, 래핑.
어, 어떡해. 아, 너무 정호석이야.
와. 야, 뮤직비디오 퀄리티.
어이구, 어이구.
아, 잠깐만요. 선생님, 살려주세요.
아,
아니, 날 죽여.
어, 옆으로 단어들이.
죽여도 돼, 진짜. 뭐라고 했나? MX밖에 못 봤어. Set and begin.
아, 와.
야, 제이홉이다. 야, 잠깐만.
와, 이거 진짜 제이홉이다.
컴백.
어떡해.
와, 야, 이거 조명 가운데 핀 딱 때려가지고 거기서 춤추니까 진짜 웃음.
아, 귀여워. 와. 어, 이거, 그거. 아,
제이홉이다.
어, 너무 예뻐. 너무 예쁜데?
이거 약간,
와, 너무 예쁜데? 와, 신대 정호석.
그래, 네가 신이다. 정호석 진짜 잘한다.
진짜 잘한다.
진짜
하나뿐인 smile 하나뿐인 너. 세상 그 진실에 확실해진다.
킹스맨?
변하지 않는 그 어떤 나.
정호석.
이제 I don't care 전부 내 운명의 선택.
와,
So we're here. 내 앞을 봐.
와, 진짜 잘한다.
갑자기 트레일러가?
혼자 이거를 세트 계속 바뀌고 지금 컨셉 계속 바뀌고 이걸 다 하네.
그러니까. Ready, Set, and Begin.
와, 미로.
어, 근데 미쳤다. 아, 귀여워.
아, 비트 봐. 빰빰빠밤빰. 와, 야, 팔찌.
와,
너무 예뻐. 야, 이건 또 고담시티 아니냐? 뭐, 그러니까 영화 같은 게 계속 나오네.
와, 이거 세상. 아, 그런가 봐. 어, 영화에, 어, 노래 너무 좋다.
와,
와, 오. 와, 뒤에 코러스 가사.
이건 약간 그거 같다. 그 마술하는 영화 있죠? 그 나우 유시미? 약간 그런 느낌 같기도 하고 마블 같기도 하고 여기는 또 아미.
아, 아니, 뒤에 백코러스 미쳤는데? 어머나 세상에.
아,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야?
와, 잠깐만.
이게 뭐야?
진짜 잘한다. j-hope 진짜 잘한다. 진짜 두 손 모으고 진짜 j-hope 신 진짜 갓토서. 근데 이, 이 트레일러 진짜 뭐 많이 들어갔다.
제발.
꽉꽉 들어갔다.
어, 근데 진짜 그 뭐지? 지나가는 하나하나가 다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여러 번 봐도 계속 재밌을 것 같아.
음,
이 영상은.
음, 음,
영상 자체가 너무 위트 있고 처음에 막 이렇게 필름 막 지나 그 마블 그 유니버스 그것처럼 <laughs> 막 지나갔잖아.
약간, 아, 근데, 아, 아니, 근데, 시작이
어,
너무 미친 거 아니에요?
어, 아, 진짜 저 심장 너무 좀.
아니, 저는 그,
저희 그때 궁예했을 때 뭐라 그랬더라? 앨범 순 거꾸로 가는 거면
어디까지 돌아갈 것인가 얘기를 하다가,
이게 그러면 진짜 처음으로 가긴 갔네. 앞으로 갔네. Ready, set and begin.
그치, we're not going to get ready,
10대, 20대 그거잖아.
대신해.
<laughs> 쉽게 우리. 아,
얘기를 해. 그게 막 그 얘기를 안 그래도 하긴 했잖아요. 어디까지 돌아갈 것인가. 근데 이게 가려면은 제일 처음까지 가야 된다.
음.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진짜로 완전 데뷔 트레일러까지 가버릴 거라고는 사실
첫, 맞아요. 맞아요. 음. 데뷔 트레일러로 시작을 해서 그동안 했던 그 artwork들, 자기 그 필모그래피들을, 이분들의 필모그래피들을 쭉 보여주면서.
음,
아, 진짜 한 번 더 봅시다. 한 번 더 봐요.
이거는 한 번 더 봐야 됩니다.
아니, 이것부터가 소름이라니까.
아, 이거 두 번 나올 줄이야. 이게 두 번 나올 줄이야.
그러니까 이게 두 번 나올 줄이야.
We're now going to progress to some steps which are a bit more difficult.
근데 이 소름은 진짜 오래된 팬들이어야 더 많이 느끼긴 하겠다.
Ready, set, and begin.
아, 진짜 이게 뭐냐. 야, 이거 거꾸로 돌리.
어, 진짜 미쳤어. 진짜 처음까지 다 돌아갔어.
야, 얘 끝에서부터 앞으로 가네.
노멀드까지. 응.
와, 역시 사이드 프로필 정호석 최고.
어우, 그러고 보니 이거 되게 할리우드 같네.
그러네. 할리우드 그거네.
아,
시간은 앞으로, 어,
이거 위험해, 위험해.
제이홉. 아, 깐제이홉 위험해.
그리고 약간, 이건 대체 뭘까? 이게 막 영어가,
홉,
맵 of the Soul.
홉 써있는 건 봤는데, 무슨,
아, 야, 근데 진짜,
아, 비트야, 여기 미쳤다. 페스티벌이다.
아니, 근데 정말 색감도 너무 많고, 영상도 너무 많은데, 호비가 안 지는 게,
그니까, 호비가 안 진다. 호비가 다 잡았다.
어, 호비가 다 갖고 가는 게 진짜 놀랍다.
그지?
아, 이거 너무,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제이홉이 아닌 정호석의 삶.
아,
어, 너무 예뻐. 아, 진짜 너무 예뻐.
호석이의 신은 호석이었어.
음.
하나뿐인 너하고 아미 써있네.
아,
하나뿐인 너하고 아미.
이건 갑자기 킹스맨이고. 어, 너무 예뻐.
아, 정호석, 이마 웬만하면 좀 아끼자, 우리.
이거 좀 점점 예뻐지네.
나 너무 마음이 아파. 마음이.
왜 이렇게 맨날 예뻐지지?
진짜.
이거는. 아, 이거 진짜 페스티벌이야.
아, 정호석이 안 진다, 진짜. 대단하다.
어? 그니까 아니 진짜 색감이 너무 많고 빛도 너무 많고 영상이 너무 많은데 안 져.
이걸 다 얘가 그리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아 진짜 미쳤다. 믿는 대로 가는 대로 운명이 됐고 중심이 됐어. 어, 가사 너무 좋아.
힘든 대로 슬픈 대로.
응.
어, Map of the Soul, Map of the Earth.
아, 어, 가사 너무 좋아, 진짜.
아, 진짜 제이 어떡하지? 너무 사랑해서.
그냥 딱, 딱 호석이다.
와, 뒤에 코러스.
그러니까 내가 아까부터 얘기했잖아. 백코러스가 미쳤다니까.
에이, 아, 여자 보컬이네.
백코러스가
잠깐만, 누군지 여자 보컬이었나? 모르겠다.
여자 보컬이었어. 여자 보컬이었는데 백코러스가 일단은 밑에 와 이번에 artwork 참여가
아, 어.
장난이 아니네. 진짜 많은 artwork 디렉터들이 들어갔고
아, 그랬구나. 역시 화려한 데는 이유가 있었구만요.
음, 보니까
3D 아트도 있고 아트도 있고 픽스아트 뭐 2D, 그 다음에 타이포그래피, 뭐 일러스트, 비주얼 크리에이터 뭐 엄청 많아요, 크리에이터들이.
그러네.
근데 이만큼 들어갈 만했죠?
아, 그러니까 이게 진짜 돈이 진짜 <laughs> 많이 들었을 것 같아, 이거.
그만큼 진짜로.
보면서, 와, 이거 비용 꽤나 들었겠는데? 이런 생각 너무 해가지고. 타이틀이 너무 기대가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좀 밝을 것 같긴 하죠.
근데 이게 사실 아무래도 컴백 트레일러니까 밝지 않을까 했는데 이게 outro라서
Outro라고? 아, 아, 그러네.
outro지. 이게 outro잖아요.
Outro라고 써있네?
밝지 않을 수밖에 없지 않나.
타이틀이 만약에 앞쪽으로, 이렇게 interlude 앞쪽으로 들어간다고 하면, 그럴 수도 있겠지.
인터루드 그, 앞으로 가면은 그렇지. 밝을 수 없고.
비트가 되게, 아, 이 빰빰빠밤, 빰빰빠밤 이런 거 되게, 뭘까?
네. 빰빰빠밤,
이 그 되게 익숙한데,
빰빰빠밤, 빰빰빠밤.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스토리가 할리우드에서 걸어가고, 뭐,
음,
쓰러져서 병원에 실려가고, 근데 뭐라고 써 있는 거지?
음.
병원에? 병원 옷에? 죽을, 죽을 쏘냐? 뭐라는 거야? 죽을 쏘냐?
죽을 소냐?
죽을 쏘냐?
내가 여기서 죽을 소냐? 약간.
죽을 쏘냐? 되게 outro를 이렇게 뽑아놨으면 다음 앨범이 되게 <laughs> 밝을 것 같은 그런 건 있다.
음, 그러게.
어. 아, 한 번만 더 보면 안 돼? 한 번만 더 보고 보면서 다시 한 번만 얘기를 해보자.
음. 가사에 집중해봐야겠다.
25분이 지났다고?
계속 호석이한테 홀려가지고 호석이를 보고 있어.
<laughs> 호석이 너무 예쁘지?
음.
마이웨이 호기.
어, 포기를 선택한 삶으로?
아, 이 노래 진짜 약간 하루 종일 틀어놓고 있고 싶은 노래다.
이 일요일 아침에 청소하면서 틀어야 되는데.
어, 진짜. 아이고, 참.
제-hope이 아닌 정호석의 삶.
호석이 진짜 연기 진짜 잘한다.
그러니까. 무대에 서야 되는 사람이야. 와, 팔찌 너무, 그 팔목이랑 다 <laughs> 너무 시강이야.
아니, 그 기어를 넣으면서 몸 이렇게 뒤로 빨라져가지고 뒤로 하는 그 디테일 대박인 것 같아.
어, 맞아.
이거 사실 파민이 생각나요.
아, 멋있었다.
그냥 내내 듣고 싶은.
노래 계속, 아, 음원 빨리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이걸로 계속 들어? 아직 우리 20일 남았잖아.
그러니까. 음, 너무하다고 생각해.
야, 이거 어떻게, 이거 계속 음원을 주든가. 그러니까 그런 거지. 어, 포기를 선택했었던 적도 있잖아.
약간, 약간, 그렇지.
옛날에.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해서 내가 만약에 그때 포기를 했더라면 어땠을까라고는 생각을 해.
있었는데, 어,
근데 운명이 다시 날 여기로 불렀고, 나는 지금 왜 살고 있는지도 모르는 삶을 가끔 살고 있지만,
어, 그렇지. 불렀고, 음, 음, 음.
그래도 살고 있다.
어, 그 뒤, 어, That's my ego this one.
살아가고 있다. 뭐 이런 얘기인 거잖아. 거의 소명의 느낌이거든? 그래서 나는 콜링이라는 게 나왔을 때 무대 하는데 앞에 콜링이라고 글자 뜨고 방탄소년단 나왔었는데 혹시나 제목 중에 콜링 같은 단어가 들어가는 제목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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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그냥 7년의 삶을 싹 정리하는 앨범이네.
아, 그러네. 7년의 삶을 압축하는.
어, 한 번에 압축하는 앨범 자체가 스토리성이 되게 강하고 이거는 꼭 앨범을 처음부터 끝까지 순서대로 들어야 될 필요가 있는.
응, 응, 응. 음, 타이틀의 그 성격도 궁금하지만 어떤 좋은 음악이 나올까도 너무 궁금해.
음, 음,
근데 만약에 이 앨범에서 스토리성을 넣게 되면은 내용이 거의 해결이 될 것 같아.
음, 음. 어, 그치.
우리 지금 유니버스가 있잖아요.
어, 그렇죠.
그 스토리가 해결이 될 수밖에 없는 주제인데?
근데 약간 마무리 지으려는 것 같지 않아요?
어,
재계약도 해놨고 어차피
갑자기 현실. 그 현실.
계속되는 방탄을 볼 것이기 때문에 보통은 스토리성이 끝나고 유니버스를 마무리 짓는다라는 생각이 들면 어떻게 우리 그룹 괜찮은 거야 이대로?
음.
라는 생각이 들지만 <laughs> 저는 이게 약간, 커다란, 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맞아. 우리는 아직 앞으로 할 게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친구들에 있는 유니버스도 여기다 막 같이 끌어안아서 약간 뭔가 평행은 아니지만 이렇게 엮고 싶어 하는 느낌?
응,
이 계속 보여가지고, 그냥 이제 빅히트 유니버스를 만들고 싶어 하는 게 보여가지고,
응. 아, 맞아, 맞아. 어. 그치. 같은 그건 아니어도, 그러니까 같은 스토리는 아니어도 세계관을 공유하는 거지.
어, 아니어도 이제, 같은 스토리는 아니어도 세계관, 그치. 그런 거지. 그래서 이제 빅킷이 뭔가 그 하나의 세계관을 이루고 싶어 하는 게 보여서 이게 다치지 않는다면 저는, 어, 그렇죠.
근데 어쨌든 세계관이 닫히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다른 그게 나와도, 다른 스토리가 나와도 어쨌든 연결고리는 충분히 엮을 수 있을 거라는 말인 거죠.
어, 어, 할 수 있는 거지. 음, 그런 거죠. 그런 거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다친다고 해서 다치는 게 아닌 해플리 에버 애프터인 거인 거죠.
응, 그치. 세계는 영원하니까.
어, 색, 어, 어,
막 그런 거지. 해리포터가 닫히고 신동사가 생기는 것처럼.
어, 그렇죠. 그런 것처럼 <laughs> 이야기긴 하지만, 그렇죠.
하지만 뭐, 응, 그치. 어, 그렇게,
그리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 어벤져스가 끝나고 스파이더맨 무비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거.
그치. 그런, 네,
블랙 위도우 솔로 무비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세계관을 만들어 놓는 게 아닐까. 뭐, 그런 생각입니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Map of the Soul 7 Outro Ego 컴백 트레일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무리할게요. 둘, 셋.